기도 제목 영적 교훈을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 제목 한번 따라 하십니다. 삶의 길을 잃어버렸을 때
삶의 길을 잃어버렸을 때
길 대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길 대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다시 실패했을 때
또다시 실패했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이 새 힘을 주시고 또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루아침에 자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생명력이 있는 신앙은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나의 신앙을 자라게 하려고 애를 쓰지 말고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먹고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자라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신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찾아오신 모습인데요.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찾아오십니다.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이상하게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두 번이나 보았는데도 그들은 분명한 삶의 방향과 길을 찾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 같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으면 다시 용기를 내어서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왠지 갈 길을 잃어버린 양처럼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요. 왜 그랬을까요? 사실 제자들은 처음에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삶의 목적이 달랐습니다. 잘못되었죠. 예수님을 따라가면 처음엔 좀 고생을 해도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니까 큰 돈을 벌고 큰 명예를 얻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점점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세상적인 성공과는 다르다는 것을 자꾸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자 그들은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삶의 목적과 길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기뻤고 마음속에 두려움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사라지게 되었죠. 하지만 새로운 삶의 목적과 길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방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를 중심으로 여섯 명의 제자들이 다시 옛 직업인 물고기를 잡는 일을 하기로 작정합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자, 이 절 보세요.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고기 잡는 일은 그들이 제일 잘하는 일이고 익숙한 일이에요. 베드로와 함께한 제자들은 자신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인데 그 일에 실패하고 말아요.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는데요. 어, 최선을 다했는데요. 온 힘을 다했는데요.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라는 거죠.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도 삶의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다시 세상의 일에 얽매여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없는 삶은 다시 또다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요, 제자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여 얻은 것이 없는 빈 그물에 지쳐가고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주님이 실패한 삶의 현장에 다시 찾아오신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 절을 보세요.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제자들은 주님과의 대화를 시작합니다. 아직 주님이신 줄을 알지 못했지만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물고기가 어디서 왔는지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잡았다는 거죠. 그것은 주님의 축복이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한 제자들에 대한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보통 날이 새어갈 때는 물고기가 없잖아요. 그런데 어디서 물고기가 나왔는지 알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그것은 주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물고기들을 모아서 말씀에 순종한 제자들의 그물 속에 들어가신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서 여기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되는데요. 우리가 삶의 방향과 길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먼저 나에게 들려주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할지 몰라요. 그러면 지금 나에게 들리는 말씀 그 하나만이라도 순종하면서 시작하면 길이 보이고 방향이 보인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다시 주님을 새롭게 만나고 주님이 주시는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분들, 주님께서 내 삶에 오셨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들려지는 첫 번째 말씀, 그것이 교회에서 들리는, 설교를 통해 들리든지 아니면 자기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들리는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그 말씀은 나의 삶의 길을 인도하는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첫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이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상황이 되든 안 되든 순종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나의 놀라운, 나의 삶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에 순종하여 큰 복을 경험한 제자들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 주님인 것을 깨달아요. 그래서 주님 외에는 뭐 이런 거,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가장 먼저 요한이 깨달아요. 그래서 주님이시다 라고 소리를 치는데, 그러나 가장 먼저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행동을 하는 제자는 누구예요? 베드로예요. 베드로. 베드로. 그렇죠? 주님인 것을 깨닫는 사람이 있고 주님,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자, 칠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베드로는 요한의 말을 듣고 곧바로 바다에 뛰어내립니다. 배가 육지에 닿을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물속에 들어가는 이 베드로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낄 수 있어요? 예. 열정 회복이에요. 열정 회복. 열정 회복. 그렇죠? 예. 비록 옛 생활인 지금 어, 바다로 어, 물고기를 잡으러 왔지만 어, 그에게는 열정이 없었거든요. 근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주신 축복을, 은혜를 경험했더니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열정이에요? 주님을 좀 더 빨리 만나고 싶은 열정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의 길을 잃어버렸을 때 내가 길을 찾으려고 애를 쓰지 말고 먼저 길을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려는 열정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열정이 먼저 회복되면 예, 길을 찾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문제 해결의 길만 찾으려고 하지 말고 문제 해결을 주시는 예수님께 먼저 나아가고 먼저 어, 주님, 주님과 교제하려는 그런 열정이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세상의 일에 지치고 피곤한 제자들을 위해서 따뜻한 아침 식사를 준비해 놓고 기다리십니다. 의외의 모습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 어, 실패하고 밤새 지친 피곤한 제자들을 위해서 어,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시다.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팔 절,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고 떡도 있더라.
예수님이 생선이 어디서 나서, 떡이 어디서 나서 어, 준비했는지 모르지만 주님이 직접 준비한 아침 식사였다. 아, 이런 상황에서 주님이 아침 식사를 준비한 그 마음과 생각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직접 숯불로 구운 생선과 떡을 본 제자들은 얼마나 큰 감동과 감사가 넘쳤을까요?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가 풍성한 식탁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러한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기 때문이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기 때문이죠. 더욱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배반했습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런 책망도 없이 그저 따뜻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셔서 말없이 그들의 연약함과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대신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런 분이세요. 우리도 예수님의 따스한 사랑과 배려가 넘치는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따뜻한 식사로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를 많이 지은 베드로에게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에게 부탁을 하세요. 어떤 부탁을 하십니까? 십 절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십일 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지금 예수님이 준비한 생선으로 떡으로 충분히 먹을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왜 베드로에게 생선을 좀 가져오라고 하셨을까요? 베드로가 바닷가로 가서 그물에 잡힌 큰 물고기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아마도 울컥했을 거예요. 나 같은 죄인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푸시다니 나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주님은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근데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주님이 깨닫기를 원하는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오십삼 마리나 되는 큰 물고기들이 잡혔어요. 세어보니까 그 작은 물고기도 아니고 큰 물고기만 잡은 거예요. 잡은 거예요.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예, 베드로는 바다에서 어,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이 정도 큰 물고기가 이렇게 많이 잡혔으면 그물이 찢어지는 게 당연했다는 겁니다. 근데 찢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주님과 함께 가는 인생은 찢어지지 않는다. 이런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아무리 많은 고기가 잡혀도 그물이 찢어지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결국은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에요. 돈을 많이 벌어도 연말이 되어 계산해 보면 그만큼 다 나갑니다. 많이 번 사람도 나가고 적게 번 사람은 더 나가고, 그죠?
남은 것이 없죠. 인생의 전체를 보면 더욱 그래요. 그렇게 수고하여 쉬지 않고 살아온 인생도 인생의 마지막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그물이 찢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그물도 찢어지지 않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가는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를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찢어지지 않고 남는 인생을 사는 것이에요. 풍성한 인생을 사는 비결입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 때로는 고난의 길이지만 결국은 영광의 길이고 실패하지 않는 승리의 길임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직접 피곤하고 허기진 제자들에게 따뜻한 아침 식사를 말없이 섬겨주십니다. 이때 제자들이 느끼는 감정은 무엇이었을까요? 십이 절, 십삼 절 예수님의 이 아침 식사를 준비하셔서 어, 섬기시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정말 황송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음식을 준비한 것도 감사한데 말이죠. 너희들이 알아서 먹으라 그러지 않고 직접 하나하나 이렇게 떠주시는, 갖다 주시는 그 모습에서 얼마나 제자들이 참 감동이 되고 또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부끄러워했을까요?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얼마나 받으면서 나가 내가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지라고 삶의 방향을 잡았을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먹을 것을 대접하면서 말이 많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내가 요구하는 것을 받으려고 대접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대접을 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를 과시하려고 대접하는 경우도 있어요. 드라마를 보면요, 어떤 사람이 호텔, 그것도 최고급 호텔에 식당에 초대를 해서 평생 한 번 먹을까 말까 한 음식을 대접을 해요. 그럼 막 그 사람이 대접받는 사람이 너무 놀래갖고 막 그냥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런데 음식이 나와서 그것을 먹기 시작하면서 얼마나 막 행복해하는지 몰라요. 그때 음식을 사준 사람이 뭔가를 계속해서 요구를 합니다. 점점 그 맛있는 음식이 예, 소화가 안 되고 말이죠. 결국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그 음식을 남겨놓고 떠나는 그 모습 우리 많이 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대접을 해놓고는 요구가 많고 큰 소리를 칩니다. 그래서 먹는 사람이 대접을 받으면서도 불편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죄책감과 부끄러움에 빠진 제자들에게 어떤 책망이나 어떤 요구 없이 묵묵히 직접 그들 앞에 떡을 하나씩 하나씩 갖다 줍니다. 생선도 하나씩 하나씩 갖다 주죠. 그들의 배고픈 배를 채우시고 마냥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여기서 진정한 섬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우리는 섬기면서 섭섭해할 때가 있죠. 또한 섬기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큰 소리를 낼 때가 있어요. 섬김이 무슨 권세인 것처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섬김은 무엇을 바라면서 하는 섬김이 아니라 자신을 죽기까지 내어주는 섬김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뭐냐면 생명을 얻게 하고 구원을 얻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신의 섬김에 대해서 대우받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섬김의 결과로 섬김을 받는 사람이 구원받으면 그것으로 만족해하고 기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실패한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내가 이렇게 섬기는 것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섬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도 내가 선생으로서 이런 일을 하는 걸 너희들 알아줘야 된다. 선생이 이런 거 하는 거 봤어? 하면서 어, 주님이 발을 닦아주지 않으셨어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나한테 하지 말고 나처럼 다른 사람에게 하라고 섬김의 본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세 번째 만나고 나서야 삶의 방향과 목적을 점점 깨닫게 됩니다. 십사 절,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한두 번 만났다고 해서 신앙과 삶이 성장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계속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우리가 변화되고 예수님의 모습에 감동하고 부끄러워하고 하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시 예수님을 만남으로 섬김의 본질과 정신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모습에 부족한 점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삶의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게 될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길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려고 힘쓰십시오. 다시 실패하여 무엇을 해야 할 때 내게 첫 번째 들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열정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처럼 따뜻한 식사를 어떤 요구 없이 섬기듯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부터 섬기는 훈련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길, 방향, 목적을 깨닫게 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찢어지지 않는 풍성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